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아, 사백이십일 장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이십일 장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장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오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찾으셨으면 제가 먼저 팔 절 말씀 읽고 교독하다가 십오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아담이 속은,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어, 어제 본문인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면 어, 거기서 어, 바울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어, 모든 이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되 특별히 임금들과 높은 자, 자리에 있는 소위 말하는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을 권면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어, 남자와 여자가 각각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가, 남자와 여자 이 성, 성에 관련돼서 이렇게 성별로 해서 이렇게 권면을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어, 오늘의 이 권면은 어, 당시에 활동했던 이 거짓 선지자들과 어, 관련이 있습니다. 어, 먼저 남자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팔 절 말씀을 보면요. 어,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바울이 남자들에게 이렇게 기도를, 기도를 해라라고 이렇게 권면을 하는 것은요, 어, 당시에 회중들이 모인 곳에서 어, 남자들이 이렇게, 어, 남자들, 남자들 중에서 이 대표 기도자가 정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어, 지금은 사실 뭐, 어, 여성, 여성분들이 대표 기도를 사실 많이 하지 않습니까? 어, 평일날 기도해, 기도 같은 경우에는 특히 더 그렇죠. 어, 그런데 당시에는 어, 어떤 집회 자리가 있, 생기면 어, 무조건 남자들 사이에서 이런 대표 기도자가 정해졌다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회중이 모여서 분노와 다툼을 벌이는 대신에 어, 기도를 하는 자리에 나와서 어, 분노와 다툼으로 그렇게 나아갈, 나아갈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서서 섰을 때 기, 기도로서 그렇게 나아가라라고 그렇게 권면을 하는 것이죠. 어, 왜 이런 문제를 바울이 언급을 했냐면요. 어, 당시에 활동했던 거짓 선지자, 거짓 선지자들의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어, 교회 내에서 분쟁을 일으키는 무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그 바울이 언급한 것처럼 어, 그 무리는 어, 이 장 팔 절의 말씀처럼 그 무리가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남자 중에서 그 무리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바울은 교회 안에서 남자들이 다툼과 분내는 그 자신들의 혈기를 있는 그대로 표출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것들을 그치고 오직 뭐를 합니까? 기도하는 것에 전념하는 것, 하기를 그렇게 바랐던 것이죠. 어, 계속해서 바울은 구 절 이하부터 여성들을 향해서 권면을 하고 있는데요. 어, 십일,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우리 보겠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 조용할지니라. 어, 사실 한국 교회에서 이 본문을 적용해서 적용을 참, 음, 참 적극, 어떻게 보면 한국 교회에서 이, 과거에 이 본문 참 적극적으로 적용을 했, 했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됩니까? 예로부터 우리 위에 선, 신앙의 선배들로부터 어, 여자는 교회에서 조용해야 돼, 이런 얘기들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얘기, 그런 얘기들이 계속해서 이, 이 구절을 통해서, 이 구절을 기반으로 해서 그런 얘기들이 어, 계속 이제 전해져 오고 했었는데, 어, 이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하고자 한 것은요, 단순히 교회 안에서 어, 여성들이 조용해야 한다. 어, 무조건 여자들은 교회 안에서 어, 전면에 나설, 나, 나서면 안 되고 무조건 조용한 자리에서 뒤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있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어, 만약 그렇다, 어, 그러, 그렇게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어, 바울과 디모데가 목회하던 그 시절에 교회 안에서 직분을 감당하던 그 여성들은 어, 그 시절에 이 말씀을 받은 여성 사역자들도 모두 그 교회 안에서 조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실상은 사실 달랐습니다. 어, 실제로 그 당시에 활동했던 어, 여자 사, 여자 사역자들이 많이 있었고, 여자 사역자들이 어, 자신에게 주어진 그 달란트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사역에 임했고, 그것들이 실제로 성경에 많이 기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말씀대로라면 성경에 그런 사람들의 언급이 있어야 됩니까? 없어야 됩니까? 없어야 되죠. 언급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자는 조용해야 되니까. 그런데 성경에, 성경에도 분명히 그런 여성, 여성들의 그 사역들에 대해서 어, 그 수고, 여성들의 어떤 그 교회 섬김이나 수고에 대해서 분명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말씀이 단순히, 단순히 그 문맥적, 문, 문장, 문장에서 그 이 말하는 것처럼 단순히 뭐 교회에서 무조건 여자는 조용해야 돼, 이런 측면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 오히려 이 본문은 교회 질서에 대한 문제를 제기한 것으로, 질서에 대한 문제를 제기한 것으로 보는 것이 더욱더 타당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clears throat> 본문이 기록될 당시에 교회 안의 질서가 무너진 모습이 있었는데요. 어, 회의나 정상적인 절차를 통해 어떤 발언을 하지 않고 절차와 어떤 과정들을 무시한 채 이런 어떤 갑작스럽게 어, 여기저기서 어, 분명히 절차와 과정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생략하고 이렇게 다이렉트로 바로 그 모든 걸 다 뛰어넘고 한 번에 그냥 확 오는 이런 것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어, 그런 것들이, 그런 일들이 어, 어떻게 보면 여, <clears throat> 여자들의 어떤 그 사역들 가운데서 이런 일들이 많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교회, 교회 안에서 무너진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여자들을 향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는 겁니까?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일체의 순종으로 조용히 배우라 라고 그렇게 질서와 그 과정들을 세우기 위한 그 어떤 어, 그 측면에서 그런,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이죠. 어, 본문 십삼 절에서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어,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다라고 말을 하죠. 아담이 하와보다 먼저 지음을 받은 창조의 질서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어, 분명한 성경에 근거가 있지 않습니까? 이 근거에 따라서 어, 또 십사 절에 보면 하와가 뱀에 속아 어, 아담까지 타락을 했기 때문이다 라고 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어떤 그런 과정과 상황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질서상으로 남자가 먼저이고 어, 창조의 영광을 먼저 깨트린 것은 여자라는 측면에서 어, 조심을 해야 한다, 어, 라고 그런 측면에서 이제 접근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일을 허락하지 않고 여, 여자를, 여자들이 조용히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단순히 어떤 뭐 무조건 여자는 조용, 조용히 하고 가만히 있어라기보다는 어떤 교회 안에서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그런 얘기들을 하는 것이죠. 의미상으로는 이런데 그럼에도 어, 이 본문과 관련된 문제는 사실 제가 지금 말하면서도 참 쉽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왜냐하면 어, 이 얘기들 들으시면 어떻습니까? 우리 그 특히 이제 여성, 여성분들의 마음이 들으시면 이 말씀을 들으, 들으실 때마다 그런 생각들이 드실 겁니다. 아, 여자만 억울한 얘기 같고 어, 사회적으로도 말도 안 되는 건데 이제 요새, 요새 사, 사회적으로도 이런 것들이 말이 안 되는데 교회에서는 왜 여전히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이런 불편함들이 이제 이게 문장적으로 이렇게 생기, 계속해서 생기는 것이죠. 이 본문의 내용이 어쩌면 이제 내용적으로 봤을 때 계속해서 어, 현대 여성분들의 입장에서 다분히 발끈할 수도 있, 얼마든지 발끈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 어, 요-, 요소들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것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도, 어, 조심스러운 것이죠. 어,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을 읽다가 그만 성경을, 어, 던져, 집어 던져버리고 싶은 그런 충동을 받으셨다라고까지도 그렇게 얘기하는 걸 봤습니다. 어, 신앙생활이 참 이것, 이런 것들 때문에 참 어렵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는데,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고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셨죠. 우리의 어떤 그 마음의 어떤 상황과 마음의 어떤 그 심정과는, 심정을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그들을 위해서 어, 우리의 심정 그대로 하라는 겁니까? 그대로 하지 말라는 겁니까? 그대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 절, 우, 우리가 따라야 할 것은 뭡니까? 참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어, 십자가 복음이라는 것이죠. 그 복음의 말씀 따라서 우리가 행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어, 이 말씀, 이 말씀도 어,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지만 이 왜 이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이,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차별이 아니라 질서를 세우시기 원하시는 마음으로 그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그 마음의 의도를 알고 이 말씀을 그대로 어, 좀 아니라고, 이거 왜 이러라고 그렇게 생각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의도를 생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교회의 질서를 세우시기 원하시는구나 라고 그렇게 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오늘 이 본문의 백미는 십오 절에 담겨져 있는데요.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laughs> 어, 본문이 쓰여질 당시에 활동했던 그 제가 방금 전에 남자들 말씀할 때 말씀드리면서 어, 어떤 사람들이 활동했다고 했습니까? 그 당시에 거짓 선지자들이 활동을 했다고 했습니다. 어, 그 거짓 선지자들이 여성들에게 잘못된 가르침을 준 것이 있었는데요. 어, 여성들을 향해서 어, 결혼하지 마. 어, 결혼 왜 하는 거야? 어, 결혼하면 너 이제 너 이제 어, 네가 네가 어, 너 개인적으로 너 너의 어떤 개인의 어떤 삶이 끝나는 거고, 어, 개인의 삶 가운데서 네가 구원받을 수 있는 어떤 것들은 다 없어지는 거다. 너는 이제 결혼하면 이제 하나님께 절대 구원받지 못한다 라고 뭐 그런 식으로까지 전혀 성경에 없는 얘기들을 가지고 왜곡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어, 결혼하는 것에 대해서 구원의 문제까지 끌어들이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어, 그러나 이것은 결혼 제도를 만드신 하나님의 말씀과는 명백히 다른 것입니다. 어, 이 사실을 바울 또한 강조하는 것이죠. 어, 여성들에게 주어진 결혼과 출산의 과정으로 오히려 오늘 십, 방금 전에 읽었던 십오 절 말씀대로 결혼과 출산을 통해서 여성들이 오히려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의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어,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 오늘 남성과 여성에게 각각 이렇게 주어진 바울의 권면을 보았는데요. 바울이 왜 이것을 기록했습니까? 어, 공통적인 대, 공통적인 접점이 있죠. 왜 이것을 기록했습니까? 남자와 여자에게 각각 어, 그 거짓 선지자들이 어, 다른 가르침, 교회, 교회에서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하나님의 가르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다른 가르침으로 그렇게 그들을 현혹했기 때문입니다.
어, 오늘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의도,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히 이제 여성과 관련된 어떤 그 상황 속에서, 어떤 그 위치적인 그런 상황 속에서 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결코 남자와 여자를 이렇게 구분해서 남자는 이런 이렇게 해야 되고 여자는 또 이렇게 해야 되고 차별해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아니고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 바른 교훈, 어, 왜 바른 교훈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바른 교훈 아닙니까? 그 바른 교훈을 그대로 우리 안에 받아들여서 그렇게 은혜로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것이 우리에게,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마음속에 불편함보다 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시구나, 우리를 이만큼 이렇게 생각하시는구나 라고 이렇게 받아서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 어, 우리를 향해서 항상 어, 그 마음을 어, 우리를 향해서 두고 계신 그 하나님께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의 그 사랑의 고백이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대할 때도 우리가 그대로 나아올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어, 우리를 향해서 그 진리의 말씀을 계속해서 주시고 또한 이미 이천 년 전에 이 성경책을 확정하셔서 그 성경, 성경을 통해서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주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이 말씀을 보면서 때때로 우리의 생각이 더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서 그 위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서 왜 이런 말씀일까? 왜 이럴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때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데에는 어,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자 하는 마음, 우리를 위하시는 마음이 있다는 사실을 어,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이 이 모든 성경책 안에 깃들여 있다는 사실을 어, 그 사실을 항상 기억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붙들며 그렇게 어, 신앙의 여정들을 달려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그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